이 시간은 곧 출판하게 될 프로이트의 정신분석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판에 대한 이렇게 비용이 굉장하기 때문에 사전에 이렇게 주문을 받아서 출판을 하려고 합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여러 프로이트의 정신분석에 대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책들은 프로이트에 충실하고 또 대개는 가르치는 사람들에 의해서 가공되어진 프로이트가 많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상당히 놀라시겠지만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런 또 배웠던 많은 그런 심리학의 흐름들에 대해서 이제는 좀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재고해야 될 때가 왔지 않느냐, 그런 때라고 충분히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외국에서는 프로이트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적 고찰이 많이 있었지만 유독 한국에서는 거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사실 기독교 상담학 같은 경우에도 말은 기독교가 붙어있는 상담학이지만 실제 내용으로 말하면 거의 기독교와는 상관이 별로 없는 일반 상담학을 가르치고 있는 현실입니다. 거기에 일반 상담학에 약간의 어떤 조미료 정도로 기독교가 들어간 거지 실제적인 내용은 일반 상담학입니다. 그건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대개 이루어지는 형편이 그렇고 지금 대세는 사실은 이제 프로이트를 지나서 칼 융과 폴 틸리를 섞어서 가는 그런 심리학의 흐름을 가지고 있고, 또 물론 현대 심리학의 여러 자아심리학을 비롯해서 영성과 가미가 된 여러 심리학들이 많이 이렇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달라졌다고 해서 그게 특별히 많이 어떤 큰 변화를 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이런 변화의 근본적인 뿌리가 되는 것이 프로이트고 칼 융입니다. 제가 칼 융은 이제 칼 융의 심리학과 영성에서 말했고, 이제 프로이트의 정신분석을 이라는 책을 통해서 프로이트의 실체가 뭐냐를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미리 이제 제 홈페이지의 공지사항에 글을 보시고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알려지고 있는 또 현재 배우고 있는 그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그 실체가 알려져서 상담의 내용에 있어서도 다른 이런 기독교적인 상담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애를 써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을 통해서 이런 한국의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기독교 상담학에서 말하고 있는 이 프로이트가 과연 무엇인가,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살펴보는 유익한 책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